안녕하세요. 오늘은 Spring AI 완전 정복 코스의 19번째 강의로 MCP 서버 구현 WebFlux 완벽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Reactive Programming의 기초부터 실전 MCP 서버 구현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다룰 내용입니다. Reactive Programming 기초, WebFlux 기반 MCP 서버 구축, 비동기 스트림 처리, Backpressure 관리, 성능 최적화, 그리고 WebMVC와 WebFlux의 비교를 살펴보겠습니다. Reactive Programming은 데이터 스트림과 변화의 전파를 중심으로 하는 비동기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입니다. 전통적인 명령형 프로그래밍과 달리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에서 non-blocking 방식으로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이를 통해 시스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Project Reactor의 핵심 타입인 Mono와 Flux를 이해해야 합니다. Mono는 공개 또는 한 개의 요소를 비동기적으로 방출하고 Flux는 공개 이상의 여러 요소를 방출합니다. 둘 다 Reactive Streams의 Publisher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어 표준화된 방식으로 비동기 데이터를 다룰 수 있습니다. 화면의 코드를 보시면 Mono와 Flux의 기본 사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ono just로 단일 값을 생성하고 Flux just로 여러 값을 생성합니다. Subscribe method를 호출하면 실제로 데이터가 흐르기 시작하며 값 처리, 에러 처리, 완료 처리를 각각 람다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Spring WebFlux를 사용하려면 Spring Boot Starter WebFlux 의존성을 추가합니다. 이 starter를 추가하면 기본적으로 Netty 서버가 embedded로 실행됩니다. Netty는 non-blocking I/O를 지원하여 적은 thread로도 많은 동시 요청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Gradle build 파일에서 WebFlux와 MCP 서버 구현에 필요한 의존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Spring Boot Starter WebFlux가 핵심이고 Reactor Core로 Reactive Programming을 지원합니다. Spring AI MCP는 MCP 프로토콜 구현을 위한 Spring AI의 공식 라이브러리입니다. MCP, 즉 Model Context Protocol 서버는 AI 모델과 외부 도구 간의 통신을 담당합니다. WebFlux를 활용하면 대량의 동시 요청을 적은 리소스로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AI 서비스의 높은 동시성 요구 사항을 충족하는 데 매우 적합합니다. MCP 서버의 도구 호출 endpoint 구현을 살펴보겠습니다. POST mapping으로 도구 호출 요청을 받고 요청 본문을 Mono로 받아 flatMap으로 비동기 실행합니다. Timeout으로 최대 대기 시간을 설정하고 onErrorResume으로 에러 발생 시 적절히 처리합니다. Subscribe on으로 blocking 작업을 별도 thread pool에서 실행합니다.
스트리밍 응답은 AI 모델의 실시간 응답 전달에 필수적입니다. 사용자가 긴 응답을 기다리지 않고 생성되는 대로 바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Server Sent Events나 WebSocket을 활용하여 chunk 단위로 데이터를 전송하면 사용자 경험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Server Sent Events를 활용한 AI 응답 스트리밍 구현입니다. Produces 속성의 txt event stream value를 지정하여 SSE 응답임을 명시합니다. AI 서비스에서 Flux로 chunk를 받아 Server Sent Event로 감싸서 반환합니다. 클라이언트는 Event Source API로 이 stream을 구독하여 실시간으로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Backpressure는 소비자가 생산자의 데이터 생성 속도를 제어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생산자가 너무 빠르게 데이터를 생성하면 소비자의 버퍼가 넘칠 수 있습니다. Backpressure를 통해 메모리 오버플로우를 방지하고 시스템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Reactor는 다양한 backpressure 전략을 제공합니다. UnbackPressureBuffer는 초과 데이터를 임시 버퍼에 저장합니다. UnbackPressureDrop은 처리 불가능한 데이터를 버립니다. UnbackPressureLatest는 최신 값만 유지하고 이전 값은 버립니다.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Backpressure 버퍼 전략을 적용한 예제입니다. UnbackPressureBuffer의 최대 크기 1000을 지정하고 버퍼 초과 시 로그를 남기는 callback을 추가했습니다. 또는 UnbackPressureLatest로 최신 값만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Publisher로 병렬 scheduler에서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Reactor의 scheduler는 작업 실행 context를 제어합니다. Publisher는 해당 지점 이후의 downstream 작업을 지정된 scheduler에서 실행합니다. Subscriber는 전체 체인의 구독 시점부터 실행 thread를 변경합니다. 작업 특성에 맞는 thread pool을 선택하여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각 작업 특성에 맞는 scheduler를 선택하는 패턴입니다. Blocking 호출은 bounded elastic에서 실행하여 이벤트 루프를 막지 않습니다. CPU 집약적 작업은 parallel scheduler에서 처리합니다. 최종 결과 전달은 single scheduler로 순서를 보장합니다. 이렇게 분리하면 최적의 성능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WebFlux 성능 최적화의 핵심은 blocking 호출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blocking 호출도 전체 이벤트 루프를 막아 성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Caching을 적용하여 반복 요청을 줄이고 connection pooling으로 연결 생성 overhead를 줄이며 적절한 타임아웃을 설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반복되는 요청에 대해 caching을 적용하면 응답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Reactor의 캐시 연산자를 사용하면 첫 번째 구독 결과를 caching하여 이후 구독자에게 재사용합니다. 외부 캐시 솔루션과 결합하면 더 정교한 caching 전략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Caffeine 캐시와 Reactor를 결합한 비동기 caching 구현입니다. Caffeine 캐시를 최대 1000개 항목, 5분 TTL로 설정했습니다. getResult method에서 먼저 캐시를 확인하고 없으면 소스에서 조회한 후 캐시에 저장합니다. MANO justOrEmpty와 switchempty를 활용하여 우아하게 처리합니다. WebMVC는 thread pool 기반의 동기 처리에 적합합니다. 요청당 하나의 thread가 할당되어 처리 완료까지 점유합니다. 반면 WebFlux는 이벤트 루프 기반 비동기 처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적은 수의 thread로 많은 동시 요청을 처리할 수 있어 IO bound 작업이 많은 경우 유리합니다. 동시 접속자가 많고 I/O 대기가 긴 서비스에 WebFlux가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AI 서비스처럼 외부 API 호출이 많은 경우입니다. 반면 CPU 집약적 작업이 많거나 기존 JDBC를 사용해야 할 때는 WebMVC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R2DBC 같은 reactive DB 드라이버가 있다면 WebFlux 선택이 가능합니다. Reactive stream에서의 에러 처리는 중요합니다. onError resume로 에러 발생 시 대체값이나 다른 MANO를 반환할 수 있습니다. onError return은 단순히 기본값을 반환합니다. Retry 연산자로 일시적 오류에 대한 재시도 로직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fallback 로직으로 시스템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지수 backoff 재시도와 fallback을 적용한 에러 처리 패턴입니다. Retry, backoff로 3회까지 1초 간격으로 재시도하며 간격이 지수적으로 증가합니다. TimeoutException에 대해서만 재시도하도록 필터를 적용했습니다. 모든 재시도 실패 시 onError resume로 fallback 응답을 반환합니다. 전체 작업의 30초 타임아웃도 설정했습니다. Staff Verifier를 사용하면 reactive stream을 쉽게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예상값이 올바르게 방출되는지, 에러가 적절히 발생하는지, 완료 신호가 제대로 전송되는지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비동기 코드의 테스트는 복잡할 수 있지만 Staff Verifier를 활용하면 동기 코드처럼 직관적으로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Staff Verifier를 활용한 테스트 예제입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도구 실행 결과가 성공인지, 데이터가 비어있지 않은지 검증합니다. assert next로 방출된 값을 검사하고 verify complete로 완료를 확인합니다. 두 번째 테스트는 타임아웃 처리를 검증하며 expect error로 특정 예외가 발생하는지 확인합니다. 실무에서 MCP 서버를 구성할 때는 여러 횡단 관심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도구 registry로 사용 가능한 도구들을 관리하고 권한 검증 필터로 보안을 확보합니다. logging과 모니터링을 통합하여 운영 가시성을 확보합니다. Spring의 AOP와 web filter를 활용하면 이러한 횡단 관심사를 깔끔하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WebFlux 기반 MCP 서버는 높은 동시성과 효율적인 리소스 사용을 제공합니다. Mano와 Flux의 이해가 기본이고 Backpressure 관리로 시스템 안정성을 확보하며 적절한 scheduler 선택으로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Non-blocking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MCP 서버 구현 WebFlux 완벽 가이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Reactive Programming과 WebFlux 기반 MCP 서버 구현 방법이 AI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더 많은 Spring AI 콘텐츠는 Codedeck KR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